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그 박경담 선생님을 모시고서 종이 스티커북 귀염둥이 캐릭터라는 책을 출판하셨는데 이 책에 대해서 저자이신 박경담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종이 스티커북 귀염둥이 캐릭터 책인데요.
네.
이게 귀염둥이 캐릭터 시리즈로 나오는 건가요?
네.
아, 그러면 이 시리즈 첫 번째 책이군요.
네.
예. 그럼 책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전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려주실까요?
네. 이 책은요, 어린이들이 스티커북을 갖고 싶어 하는 위해서 이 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책은 스티커를 너무 많이 사면은 안 된다는 얘기로 제가 그냥 종이 스티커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뗄 수는 없지만 정말 귀엽고 예쁜 종이 스티커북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예. 선생님 왜 웃으세요? 아, 선생님, 그런데 종이 스티커북인데 뗄 수가 없다는 말이군요. 그게 참 특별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한 장 한 장 넘겨보면서 어떤 캐릭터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캐릭터네요. 예쁜 토끼인 것 같은데 이 캐릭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이 토끼는 아주 귀엽고 깜찍한 하트 모양을 좋아하는 토끼예요.
아, 그렇군요. 다음 장 한번 넘겨볼까요? 여기에는 캐릭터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는 제가 토끼랑 토끼를 그릴 수 있는 번호를 적어놨거든요.
번호라고요?
네.
번호가 없는데요. 어디?
번호요.
아, 예, 예. 그게 무슨 뜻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책을 직접 사보시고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